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세 천사가 이야기한 심판의 메시지가 형상화되면서 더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사 절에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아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는 앞에 메시지에서 나타난 세 천사와 구별된 다른 천사가 나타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인자와 같은 이에게 외쳐 말하기를 곡식을 추수할 때가 되었으니 낫을 휘둘러 추수할 것을 요청하고 있죠. 그리고 십육 절에 인자와 같은 이가 추수를 실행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사실 너무 잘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추수한 행위는 뭘 말하는 거죠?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것도 최종 심판을 의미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심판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상당히 이상한 것은 심판이 가진 양면성을 이야기할 때에 구원과 멸망 중에 어느 심판의 면을 이야기하는 것일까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구름 위에 앉아서 인자 같은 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 면류관을 쓰고 계신다는 것은 그분이 어떤 직책임을 너무나도 잘 알 수가 있죠. 진정한 왕으로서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다면 그분이 지금 하시는 작업은 분명 심판은 맞는데 심판의 어떤 면을 이야기하는 것을 영상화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 심판의 구원의 측면에 대한 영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저자로 예상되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에 보시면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삼십육 절에는요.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삼십칠 절에는요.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삼십팔 절에는요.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으니 다른 사람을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라는 이 부분에서 사실 이 부분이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남으로 사마리아 여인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포함되는 사건을 이야기해주고 있고 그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추수의 이미지를 구원으로 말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음 장면 때문에 더욱더 인자 같은 이의 추수가 구원을 의미한다는 것이 확실해지는데요. 십칠 절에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그 천사도 십사 절에 인자와 같은 이와 마찬가지로 예리한 낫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등장합니다. 분명 십칠 절에 낫을 든 천사로 구별된 천사인데요. 그 천사가 낫을 가진 천사에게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가 다 익었으니 추수할 것을 요청하고 있죠. 예, 십구 절에는요, 낫을 휘둘러 추수를 하는데 땅에 포도를 거두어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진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진다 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것은 바로 완전한 멸망의 심판을 의미하고 있죠. 따라서 심판이 가지고 있는 양면성 가운데 멸망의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유는 이 십사 장 전체가 가진 구조로도 알 수 있는 듯한데요. 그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A라는 부분에 보시면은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인데요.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구원의 심판이 나오고, B라는 부분에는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요. 세 천사의 멸망의 심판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들어와서 A 다시 부분인데요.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인자와 같은 이의 구원의 심판이 나오고, 그것은 지금 A라는 부분에 십사만 사천 명의 구원의 심판과 동일하게 지금 대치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B-라는 부분으로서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인데요. 다른 두 천사에 의한 멸망의 심판이 나오는데, 그것은 앞부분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나오는 세 천사의 멸망의 심판과 지금 맞물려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구조로 본다면은 분명 심판의 성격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팔 절과 십 절에 어제 말씀 가운데 둘째와 셋째 천사가 언급하는 진노의 포도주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오는 것을 보면, 그리고 특별히 어제 메시지는 진노의 포도주를 잔에 마시는 이미지이지만 여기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진다는 것은 더 상세하고 확대된, 그리고 더 강화된 이미지를 이야기함으로써 이 심판의 강도를 알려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심판의 강도가 그들이 포도주 틀에서 으깨어져서 천육백 스타디온까지 퍼져졌다는 것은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까지 피가 퍼져나갔다라는 것이고, 그만큼 완전한 멸망, 완전하고도 잔인한 멸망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심판의 엄격성과 잔인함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이와 같이 낫을 들고 표현하는 심판의 양면성은 요엘서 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라는 부분에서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분명 곡식을 거두는 추수와 포도를 짓밟는 것도 모두 심판을 이야기하는 것이 분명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심판의 양면성을 철저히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심판의 양면성을 이야기하면서 심판에서 제외되는 어떤 인간도 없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우리는 심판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번역되는 영어 단어는 뭐냐면 저지먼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판단을 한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법정용어로서 법정에서 최종 결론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 단어가 사용됩니다. 그때 두 가지 결론밖에 없죠. 그러니까 구원과 멸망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중간적인 결론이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이 어제와 동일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도 보여요. 방금 전에 사실 우리가 십사 장 전체의 구조를 설명하면서 빠진 부분이 하나 보여요. A가 있고 A-가 있습니다. 그리고 B가 있고 B-가 있습니다. A의 메시지와 A-의 메시지는 구원의 심판의 메시지를 하고 있고, B와 B- 부분은 멸망의 심판의 메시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판의 양면성을 이야기하면서 다음과 같은 구조로 십사 장이 구성되어 있다면은 여기에서 지금 제가 빠진 구절이 하나 있죠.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빠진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부분입니다. 지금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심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이 어떤 심판을 의미하는지도 설명하기도 합니다. 사실 구원에 대한 심판인지 이것이 멸망에 대한 심판인지 조금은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사도 요한이 지금 우리에게 확실하게 알려주는 것은 최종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죠. 그리고 그 심판의 엄격성과 처참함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알려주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 사도 요한은 최종 심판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는 것이고, 그것을 기초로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지금 현재 우리의 상태를 해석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자신의 상태를 이야기를 원한다는 것이고, 그 understanding을 통하여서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인내라는 휘포모네가 바로 가장 가까운 단어는 understand다 라고 말씀드렸듯이 지금 자기의 상태에 대한 철저한 이해와 해석을 통하여 인내하고 참고 믿음을 지킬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행위로 우리가 인자 거두는 낫에 거두어질 곡식인지 아니면 천사가 거두는 낫에 거두어질 포도인지 결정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행위로 결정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성도로서 결정되어 있다면 우리의 결말은 정해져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너희들 잘못하면 천사가 거두는 낫에 거두어질 포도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겁을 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인자가 거두는 낫으로 너희를 추수할 것이고 반드시 구원할 것이니 지금 너가 누구인지 그리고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잘 이해하고 해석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인내하고 순교를 각오한 성도들에게 소망을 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우리의 상태를 이해한다는 것은 인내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 삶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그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